산들 오빠 하루에 몇 끼 먹어요?
아, 무슨 질문이 그래. 그래. 내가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한 거야. 아까 저거 보면서 뭐라고?
하루에 몇 끼 먹어요?
하루에 몇 끼 먹냐고? 나도 너네랑 똑같이 먹어요. 그 먹는 도중 도중에 자꾸 내가 뭘 들고 있어서 그렇지.
아니야, 이렇게 몇 끼 먹어요 물어보면 끼니는 똑같이 먹으니까 다음부터는 몇 푸대 먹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몇 뭐라고?
쌀 몇 푸대 먹어요 한 끼에.
그래, 그렇게 하자.
아, 야, 재밌는 거 하나 있어요.
아이, 모르겠다 이제.
재밌는 거 하나 있어요. 자, 여러분들 바다를, 자, 이게 바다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멤버들 각자 몸으로 표현해주기.
어?
공찬 공찬 타임!
자, 진영이 형부터.
바나들이 To My Star 많이 불러달라고 하셔서
아, 뭐요?
공찬이 To My Star 그 앞에 verse 버전, verse A.
앞부분만 살짝 불러드릴게요. 아, 근데 카메라 켜기 전에 해야지. 카메라 켜기 전에 하면
어쩜 이렇게 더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
조금만 들려주세요. 조금만 들려줄게요. 잘 들리죠?
어쩜 이렇게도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
어허.
혹시 내가 꿈을 꾸고 있을까?
예.
우주 여행을 하다 가장 밝게 빛나는 아름다운 별 앞에 서 있나 봐.
어떤 단어들로도 설명할 수가 없는 세상 가장 밝게
없는
없어, 없어.
빛나는 너는.
너는 이런 노래입니다, 여러분. 와, 우리 공찬이 잘하죠?
역시.
그대여
To My Star에서 메인 보컬은 공찬이에요.
만한 눈빛만으로도
찬이 솔로 데뷔?
솔로 데뷔요?
나요.
아, 맞다 여러분. 아, 아닙니다. 나중에 말해줄게요.
뭐요? 아, 나 그 나중에 말해.
나중에 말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말해. <laughs>